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또 주말 잠깐 쉬고 왔더니 어, 대회 하나가 또 뚝딱하고 끝나버렸습니다. 어, 오늘은 그랜드 체스 투어 폴란드에서 있었던 어, 슈퍼벳 래피드 앤 블리츠 대회 또 경기 하나 꼽아가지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백으로 경기하는 선수는 미국을 대표하는 그랜드 마스터인 웨슬리 소고요. 자, 그리고 흑 선수는 어, 올해 이제 오십이 세가 된 <laughs> 비스와나탄 아난드 선수가 되겠습니다. 뭐 아난드 선수야 제십오 대 세계 챔피언으로 정말 잘 알려져 있는 이제 그런 선수인데, 진짜 좀 살아있는 그 레전드라고 좀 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좀 소개를 해드리자면, 아난드가 그 속기에서 엄청 강한 걸로 유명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수계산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빠른 것으로 이제 전성기 때 이제 그게 또 최고의 강점으로 꼽혔던 그런 선수입니다. 어, 이천십이 년도부터 해서 이제 피데에서, 그러니까 세계 체스 연맹에서 이제 연말마다 래피드랑 블리츠 대회를 이렇게, 어, 이제 매년 개최를 하거든요. 근데 그 이전에는 이 대회가 따로 없어서 이제 프랑크푸르트랑 그리고 독일의 마인츠에서 이제 다른 래피드 대회를 열었습니다. 근데 그 대회에서 아난드가 거의 대부분의 우승을 차지할 만큼 이 전성기 시절, 그러니까 삼십 대 초반부터 해서 이 전성기를 구가하던 시절에는 진짜 어마어마했다. 이렇게 일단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피데에서 이제 대회를 개최한 이후에도 이천십칠 년도, 그러니까 불과 지금으로부터 오 년 전이죠. 그러니까 지금 올해가 오십이 살이니까 그때 이제 마흔일곱 살, 그러니까 사십칠 세에 래피드 체스 챔피언에 오를 만큼 그러니까 여전히 건재함을 과시하고 있는 이제 그런 선수가 되겠고요. 자, 그러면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웨슬리 소가 디포로 오프닝을 열었고요. 그 다음에 경기는, 어, 님조 인디언 디펜스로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뭐가 나올지 어느 정도 예상이 되죠. 왜냐면 웨슬리 소가, 어, 요새 좀 이제 많이 시도하고 있는 이제 그 라인이 있거든요. 그건 뭐냐면 이제 이쓰리로 비교적 차분하게 진행이 되고, 흑이 디파이브로 밀고 나왔을 때 이제 상대 폰을 이렇게 잡는 거죠. 이렇게 되고 나면 어, 오프닝은 님조 인디언 디펜스로 시작은 했지만, 어, 사실상 퀸스 갬빗 거절해서 익스체인지 베리에이션으로 들어갔다. 자, 그렇게 일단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폰 구조적인 좀 불균형이 생겨났어요. 그러니까 백은 C폰을 잃었고 흑은 지금 이폰을 잃으면서 일단 교환이 만들어진 건데, 어, 이러면 잘 알려져 있는 이제 칼스배드 포지션이, 어, 완성이 되죠. 자, 에이쓰리로 비숍 한번 밀어내고요. 자, 퀸이 씨투로 가서, 어, 이 대각선에서 상대를 압박을 합니다. 자, 백이 원하는 거는 나이트 이투로 이렇게 전개해놓고 이제 에프쓰리 이포로 이제 중앙을 잡아가면서 이 경기를 풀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요게, 어, 이제 백으로서 왜 이렇게 많이 좀 인기를 얻고 있느냐? 어, 최근에 또 그 십팔 세 그랜드 마스터인, 어, 알리레자 피로우자가 이 라인을 이용해가지고 또 승리를 거두기도 했었죠. 그러니까 왜 이게 인기가 많은가 하니, 이거는, 어, 기본적으로 백이 좀 불균형을 만들 수 있는 부분이 생겨요. 일단 에프쓰리 이포로 올라가게 되면 백이 중앙을 잡는 것도 일단 가능하고, 게다가 이게 좀 유연성이 있는 게 킹사이드 캐슬링과 퀸사이드 캐슬링 모두 다 가능하거든요. 자, 그렇다는 거는 내가 원한다 그러면 에프쓰리 이포로 중앙 잡으면서 이 킹사이드 쪽에서 상대를 압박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기회가 생깁니다.
이제 특히나 퀸스 갬빗 거절이라든지 아니면 님조 인디언 디펜스는 이게 또 이론적으로 굉장히 많이 연구가 돼 있는 이제 그런 오프닝들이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 좀 이제 피하는 부분도 있고, 이제 초반부터 불균형을 만들어내면서 내가 백으로 경기할 때 좀 승리를 얻, 얻고 싶다라고 한다 그러면은 이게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웨슬리 소가 지금 최근 들어서 좀 이제 유행을 좀 만들어내고 있다, 이렇게 이제, 어, 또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나이트 전개되고요. 자, 비숍이 디 투 딱 나오고 나니까 이제, 어, 퀸사이드 캐슬링 혹은 킹사이드 캐슬링 두 개 다 모두 가능한 상황이 됐죠. 지금 백 입장에서 가장 큰 문제는 여기 있는 어두운색 비숍이, 어, 폰구조 밖으로 나가지 못했다라고 하는 건데, 이것 또한 에프 쓰리하고 이 포로 올라가게 되면 이제 문제가 또 해결이 됩니다. 자, 룩이 이 에이 칸 배치되면서 이제 이 포 칸을 먼저 수비를 해놓고요. 지금 이 포 칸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 가장 중요한 칸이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전장 자체가 이 중앙에서 이 포 칸을 가지고선 이제 다툼이 벌어질 거다. 이렇게 일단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에프 쓰리 하고요. 자, 아난드는 나이트를 에프 에잇 칸에 배치를 합니다. 어, 지난 그 피로우자 경기에서 봤을 때 이제 피로우자가 지 포 초반부터 올리면서 이제 지 파이브를 위협했거든요. 이렇게 되면 나이트가 밀려나면서 이제 또 폰을 이제 뺏-, 뺏기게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걸 좀 대비해서 미리 이제 배치한다라고 볼 수도 있고, 게다가 어, 이제 옛, 옛날 그 체스 격언 중에 어, 이제 나이트가 에프 에잇 칸에 배치되면 체크메이트 공격은 없다, 또 이런 또 이제 격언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좀 어느 정도 과장이 섞이긴 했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상대가 공격하는 것들을 나이트가 또 이제 수비해 줄 수 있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부분이 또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먼저 이쪽 킹사이드 쪽을 수비해 놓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경기를 풀어가려고 하는 자, 그런 모습이에요. 자, 백은 퀸사이드 쪽 캐슬링 했고요. 이렇게 되면은 뭐 폰 구조뿐만 아니라 지금 킹의 위치가 지금 반대쪽으로 갔기 때문에 어, 엄청 큰 불균형이 생겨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은 상대 킹을 노려서 지금 중앙과 킹사이드에서 확장을 할 테고, 자, 그리고 이제 흑은 반대쪽 지금 백의 킹이 있는 이쪽 퀸사이드 쪽에서 경기를 풀어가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아난드는 여기서 비 파이브로 밀고 나오죠. 그러니까 보통 이제 많은 경우 이제 백이 에프 쓰리 한다 그러면 흑의 그 주된 카운터가 씨 파이브거든요. 씨 파이브로 밀면서 백의 중앙, 특히나 여기는 이제 디 포 폰을 공격하면서 이 이 포 확장을 어느 정도 좀 이제 방해하는, 이렇게 이제 경기를 풀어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자, 근데 아난드는 이제 상대가 퀸사이드 쪽으로 갈 것 같으니까 지금 씨 파이브를 생략하고 곧장 비 파이브로 밀고 나왔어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흑도 지금 상대 킹을 공격을 해줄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이게 그 이제 님조 인디언에서 어느 정도 그 이제 전환이 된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그 오리지널 퀸스 갬빗 거절에서 exchange 들어간 그 라인과 다른 부분이 백이 여기서 에이 쓰리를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에이 쓰리가 백 입장에서 조금 이제 불필요한 수였다, 이렇게 좀 이제 평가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면 이 폰이 지금 에이 투에 있었다 그러면은 이게 비 포로 온다고 하더라도 그냥 나이트가 도망가거나 이렇게 하면서 그냥 이제 경기를 풀어갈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피, 여기 폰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이게 비 포까지 오고 나면 결국 어딘가 하나 포지션이 열리게 됩니다. 자, 이거는 백 입장에서 별로 이제 반가운 상황이 아닌 거죠.
어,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백의 지금 에이 쓰리 폰 때문에 흑의 공격이 조금 더 빠르다, 이렇게 일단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백은 이 포로 올라가면서 지금 포크 위협도 가하고 그 다음에 이제 중앙에서 확장을 하죠. 자, 비 포로 밀면서 지금 나이트를 공격했고요. 자, 폰이 교환이 됩니다. 자, 이러면은 지금 비 파일이 확보되면서 지금 흑이 곧장 지금 백의 킹을 좀 위협할 수 있는 자, 그런 부분이 생겼고요. 백은 이 파이브로 중앙에서 공간을 확보를 하죠. 자, 나이트가 도망가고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어, 이제 선택의 기로가 좀 되거든요. 왜냐면은 백이, 어, 지금 중앙을 잡았고 그 다음에 이제 킹사이드 공격을 이제 밀고 나갈 거라 그러면은 어, 지금은 뭐 H폰과 G폰이 올라가는 건 조금 이제 타이밍적으로 늦고 지금은 F폰이 이렇게 올라가는 게 좋은 전략이 되거든요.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이제 흑도 서둘러서 반대쪽에서 이제 작업을 시작하겠죠. 지금 씨 파이브로 밀게 되면은 이 씨 파일에서 지금 킹과 퀸을 이제 공격할 수가 있으니까 이제 나이트가 나와서 여기 폰 지켜놓고 그 다음에 이제 씨 파이브로 밀고 나오면서 이런 이제 백과 흑이 진짜 난타전 양상으로 완전히 그냥 치고받고 싸우는 이제 그런 게임이 진행이 되거든요. 자, 근데 웨슬리 소가 여기서 이제 다른 쪽으로 좀 전략을 잡습니다. 그러니까 킹사이드 쪽 공격보다는 어 이제 반대쪽, 그러니까 상대가 공격하고 있는 이제 퀸사이드 쪽에서 이제 싸움을 받아주거든요. 일단 나이트가 에이 포로 가서 일단 비숍 교환을 먼저 요청을 하고요. 그러니까 흑은 당연히 이제 순순히 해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룩을 배치해서, 그러니까 잡을 테면 너가 잡고 난 이제 룩을 전개할 거다 라는 일단 의도를 보여줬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백도 여기서 일단 비숍을 잡지 않고 상대 그냥 폰을 잡고 들어가거든요. 이거는 꽤나 큰 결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면은 폰을 잡는 것 자체는 기분이 좋은 일인데, 근데 문제는 여기는 내 킹이 있는 공간이란 말이죠. 오히려 지금 상대 폰이 그러니까 내 킹을 지금 지켜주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건데, 근데 이제 흑이 씨 파이브로 밀고 나오는 이제 이런 가능성도 분명히 있는 거고, 그리고 일단 그 백이 좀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요거 잡아내고 어떻게든 상대 공격 막아서 뭐 가령 뭐 퀸을 교환시킨다거나 이제 기물들 전부 다 교환 그 시키고 나면 지금 자신이 이 중앙도 잡고 있겠다, 그냥 버티면 내가 이긴다, 이게 요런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웨슬리 소가 일단은 좀 이제 치고받고 싸우는 킹사이드 이쪽 확장이 아니라 일단 상대 폰을 잡으면서 경기를 풀어가게 됐습니다. 자, 이러면은 완전히 경기 양상 자체가 이제 흑이 공격을 통해서 뭔가를 얻어낼 수 있느냐 없느냐, 어, 아니면 이제 백이 이 공격을 막을 수 있느냐 없느냐, 그러니까 이 정도로 일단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비숍 교환 만들고요. 그 다음에 비숍이 비 세븐 와서 상대 퀸을 공격하죠. 지금 씨 파일에서 이제 꽤나 문제가 생기는 모습이고요. 지금 퀸이 이렇게 수비적으로 씨 투로 돌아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해요. 이러면은 이렇게 핀에 걸렸을 때 나이트가 이렇게 뒤로 빠지면서, 그러니까 백이 완전 그 잔뜩 웅크리면서 이제 버티는 이제 그런 모드로 들어갔는데, 근데 웨슬리 소는 조금 더 이제 퀸을 이렇게 디 식스로 배치해서 이제 에이 쓰리 돌아와서 이쪽 그 비 파일이라든지 이렇게 지금 수비하려는 자, 그런 계획을 보여줍니다. 자, 근데 아난드가 여기서 굉장히 멋진 기물 운용을 보여주죠.
자, 룩이 이 식스로 올라와서 룩 리프트로 퀸 한번 밀어내고요. 자, 퀸이 도망갔을 때 비숍이 에이 식스로 갑니다. 자, 비숍이 여기서 전개되면서 일단 퀸 쫓아내고 그 다음에 에이 식스로 다시 한번 움직였거든요. 지금 흑이 원하는 바는 뭐냐면 일단은 이 비숍을 교환을 만들어서 일단은 그 이제 상대 밝은색 칸, 특히나 지금 밝은색 칸들이 꽤 노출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을 좀 약하게 만들겠다는 게 첫 번째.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지금 비숍이 교환되고 나면 룩이 에이 파일에 위치하거든요. 이렇게 되면 지금 퀸의 위치가 그렇게 안전해 보이지가 않죠. 게다가 지금 나이트 따라오고 나면 이 핀도 이제 공격을 당하게 되는 거고, 퀸까지도 에이 파이브 또 연결될 수 있는 부분도 충분히 존재합니다. 그리고 앞서 여기 지금 씨 파일에서 폰을 하나 잡아냈기 때문에 지금 또 킹이 노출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또 전술적으로 또 이제 취약할 수 있는 부분이 또 충분히 생겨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웨슬리 소가 비숍 교환을 하지 않고 비숍을 뒤로 빼거든요. 자, 근데 아난드가 지체 없이 그냥 비숍으로 나이트를 제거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그러니까 수를 더 쓰지 않고 그냥 나이트를 제거하면서 이 에이 식스 칸을 룩으로 활용하겠다. 지금 그, 그 모습을 보여준 거예요. 사실상 지금 백의 나이트가 또 이제 수비적인 역할을 또 수비해줄, 그 이제 수행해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얘를 이제 때려 잡으면서 일단은 지체하지 않고 바로 이제 룩을 에이 식스 칸에 배치를 하게 되죠. 어, 이렇게 되면은 백이 이제 압박을 느낄 수밖에 없는데 먼저 퀸부터 빠져나갑니다. 자, 지금 비숍한테 나이트는 지켜져 있는데, 근데 이 나이트가 또 뭐 가령 여기서 지금 비숍이 핀에 걸린다 라고 한다 그러면 또 이제 안전하지 않을 수 있는 부분이 생기고, 나이트가 돌아오게 되면 또 이제 A 파일에서 또 흑의 룩이 그 침투할 수 있는 또 그런 기회까지도 생겨요. 그리고 또 하나 잠깐 디테일 짚어드리자면, 백이 지금 에이치 세븐을 위협하고 있는데 그 앞서 배치해놨던 나이트가 또 이제 기가 막히게 또 이제 상대 공격을 이제 수비하고 있습니다. 자, 퀸이 에이 파이브까지 배치가 되면서 지금 나이트에다가 위협을 걸었고요. 이렇게 되면은 나이트가 뒤로 빠졌을 때 아까는 룩이었는데 이제는 퀸이 들어오면서 이 비 투에 대한 공격까지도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또 기회가 생겨납니다. 이거는 백이 더 이제 큰 압박에 또 시달릴 수 있게 되는 자, 그런 부분이 생기죠. 어, 이러면 백이 굉장히 답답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데 웨슬리 소가 먼저 이 식스를 밀어서 상대 폰 구조부터 망가뜨립니다. 어, 지금 백이 뭐 가령 뭐 비 쓰리 같은 수로 나이트를 지키고 있는다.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이 어떻게 작업할 수 있냐면요. 일단 이 체크메이트 위협만 그냥 지 식스로 일단 막아내게 되면 이제 나이트가 자유로워지거든요. 그럼 이제 흑의 다른 나이트까지 이렇게 와가지고 뭐 이제 위협을 가한다거나 요 앞에 있는 폰을 공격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또 이제 경기를 풀어갈 수 있는 자, 그런 이제 또 요소가 생겨요. 자, 그러니까 그걸 좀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먼저 이 식스를 밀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나이트가 떠날 수가 없는 게 여기서 지금 에이치 세븐 폰이 잡히거든요. 이러면 이제 퀸이 침투가 가능해지는 거니까 지금 여기서 흑은 어, 폰으로 잡을 수밖에 없고, 이러면 나이트가 나올 수 없게끔 만드는 자, 그런 효과를 좀 가져갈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룩이 배치가 되긴 하는데, 근데 이걸로 뭔가 상대를 위협하기는 좀 역부족인 부분이 있죠. 어, 흑의 룩이 씨 식스 칸 배치되면서 이 비숍을 핀에 거니까 이제 나이트가 잡히는 게, 어, 이제 하나의 위협이 되고요. 나이트가 뒤쪽으로 빠지니까 퀸이 침투해서 여기는 이제 비투 폰을 데려가게 되죠. 어, 백이 조금 더 버텨볼 것 같았으면은 이제 비쓰리 하고 이렇게 이제 나이트를 이제 지켰어야 되는데, 근데 이렇게 하더라도 이미 흑한테 주도권이 많이 넘어간 자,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흑은 천천히 그냥 지 식스 해서 요 위협 일단 막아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이트들 공격에 이제 가담시키면서 이제 룩을 뭐 doubling해서 여기 있는 비숍을 또 위협하거나 뭐 이런 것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특히나 지금 어두운 칸들이 또 매우 약해져 있는, 그러니까 취약해져 있는 또 그런 상황이니까 이건 장기적으로도, 어 이제 흑이 좀 앞서갈 수 있는 자, 그런 이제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나이트를 뒤쪽으로 빼고 일단 비투 폰 내주고 나서 이제 skewer 걸어서 룩 교환을 하나 만들거든요. 자, 그런데 이후에 이제 흑의 나이트가 에이 식스 딱 이동하니까 이제 나이트가 비포 들어가는 이제 큰 위협이 또 생겨나죠. 자, 이렇게 되면은 이건, 어, 백이 막아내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여기서 웨슬리 소가 경기를 포기하게 됩니다. 어, 이렇게 해서 경기 살펴봤는데요. 어, 아난드가 그 삼 일 동안 진행된 이 래피드 경기에서 진짜 최근 잘 나간다라고 하는 이제 선수들을 대부분 격파하면서, 어, 일 위를 차지하게 됩니다. 자, 근데 이게 또 그 블리츠랑 같이 대회가 열리는 거다 보니까 어, 이어진 이틀 동안의 블리츠 경기에서 이제 두다가 좋은 이제 성적을 내면서 결국 이제 우승 자체는 이제 두다가 차지하긴 됐지만, 그렇더라도, 어, 래피드에서 아난드가 보여준 그 이제 퍼포먼스 자체는 정말 좀, 어, 놀라웠다. 이렇게 일단 좀 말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 같이 하나 살펴봤고요. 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른 체스 컨텐츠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봬요.